자, 우리가 외울 단어가 이제 command인데 우리 옛날 영화 중에 여러분 모를 거야, 아마. 코만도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라고 몸뚱이 좋은 할아버지, 지금 뭐 돌아가셨는지 모르겠는데 나이 많아요. 그리고 코만도가 유명했고 그 반대편에 람보라고, 어? 람보 있어요. 그 실버스타 스탤론이라고. 코만도하고 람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막 선생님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때 쓰는 코만도라고 우린 발음하는데 원래는 commander죠. Commander. 이건 명령하답니다. 그래서 commander는 사령관이라는 뜻이에요. 원래 명령하는 놈들. 이게 보통 군 전쟁 나면 말만 하고 전쟁 안 하는 새끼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command라고 하거든요. Commander. 우리가 그걸 코만도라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일단 명령하다가 첫 번째입니다. 이거는 그 영화의 그 뭐라 그래, 포스터입니다. 어? 요 놈이 실버스타 스텔 아니죠. 이게 아놀드 슈와츠제네거라고 몸뚱이 옛날에 아주 좋았어요. 지금은 뭐 죽은 것 같아. 모르겠다. 야, 근데 코만도라는 뜻이 이제 딴 뜻이 아주 많아요. 자, 선생님 예를 하나 써줄 테니까. My house command N 빠졌다. A good view 이렇게 쓰는 거야. Command a good view 이렇게 쓰면 이제 주어가 뭐였죠? My house잖아요. My house command a good view. 그러면 이상하잖아. 좋은 풍경을 명령한다는 좀 말이 안 되죠. 우리 집은 풍경이 좋다. 이럴 때 영어로 command a good view라고 써요. 어? Command good view. 자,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다. 뭐라고? 풍경이 좋다. 자, 두 번째는 구사력, 능력이에요. 그러니까 그의 언어 능력은 his linguistic command is enormous 이렇게 쓴다. 그의 linguistic command, 그의 언어 능력은 최고야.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능력이라는 뜻입니다. 이건 명령하다 해서 좀 유추할 수 있죠. 사령관이니까 그래도 능력이 있는 새끼들이니까 좀 올라왔겠죠. 뭐 그게 실질적인 능력이든 아부하는 능력이든 간에 능력, 그러니까 뭐뭐 하는 능력 이런 뜻이 있고 경치가 좋다의 뜻도 있고.